자, 14번 다음을 순서에 맞게 배열한 것을 고르십시오. 자, 4개의 문장을 주어주고 이 4개의 문장을 순서에 맞게 배열하는 것인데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재구성하는 그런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네. 먼저 4개의 문장을 차례대로 읽고 머릿속에서 재구성을 한 다음에 답을 찾아보는 거예요. 자, 가, 카공족이란 카페에서 머물며 공부하는 사람을 말한다. 카페에서 공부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나, 일부 카페에서는 매장 내 콘센트 사용을 유료화하려고 계획 중이다. 다, 업주들은 장시간 컴퓨터를 쓰는 카공족들에게 콘센트 사용 자제를 요청하고 있다. 라, 이들은 너무 오랜 시간 콘센트를 사용해서 카페 업주들의 골칫거리가 되고 있다. 네. 지금은 이제 한국에서 카페에서 공부하는 것이 뭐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닌데, 처음에 뭐 카페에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때는 좀 이상하게도 생각을 했어요. 네, 한국에서는 지금 카페에서 많은 사람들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공부하는 사람들이 공부하는 것 그 자체는 괜찮은데 너무 오랜 시간 또 머무르게 되고 또 거기에서 그 카페의 전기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그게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이 나와 있는 건데, 자, 카페에서 공부하는 사람들을 카공족이라 한다. 근데 이 사람들이 카페에 머무르면서 전기를 너무 많이 사용해. 그래서 카페 사장님들이 좋아하지 않아. 안 되겠어. 한국은 카페에서 전기를 사용하는 게 무료이긴 한데, 아, 돈을 좀 받아야겠어. 뭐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머릿속에서 재구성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문장을 고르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나하고 다 두 개를 가지고 첫 번째 문장이 뭐가 올까 하고 고민하는 사람은 없겠죠? 왜요? 선택지에 나와 다가 처음으로 나오는 선택지는 없잖아요. 그래서 가와 라 둘 중에 하나가 맨 처음에 나오는 문장이다. 그런데 라에서 이들은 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라가 첫 문장에 올 수는 없죠. 이들이란 것은 앞에 나온 사람을 받는 지시어니까요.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가가 맨 처음에 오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장님들이 너무 안 좋아, 기분이 안 좋아. 그래서 그 돈을 좀 받아야 되겠어. 그런데 또 일부에서는 한국 사회에서 야, 카페에서 전기 사용한다고 돈을 받는 건 좀 너무 심하지 않아? 또 이런 의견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고민 중인데 또 그래서 어떻게 이것을 잘 운영할 것인가 계획 중이다. 그것이 맨 마지막에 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일부 카페에서는 매장 내 콘센트 사용을 유료화하려고 계획 중이다. 이 문장이 나에 있어요. 그런데 가로 시작하고 나로 끝나는 선택지는 2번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답을 찾은 셈이죠. 그런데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가라, 다, 나 이렇게 순서대로 읽으면서 혹시 틀린 것은 없는지 확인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카공족이란 카페에서 머물며 공부하는 사람을 말한다. 라, 이들은 너무 오랜 시간 콘센트를 사용해서 카페 업주들의 골칫거리가 되고 있다. 다, 업주들은 장시간 컴퓨터를 쓰는 카공족들에게 콘센트 사용 자제를 요청하고 있다. 너무 많이 사용하지 마세요. 그래도 계속 많이 사용하니까 나, 일부 카페에서는 매장 내 콘센트 사용을 유료화하려고 계획 중이다. 그러면 돈을 내세요. 이렇게 계획 중이라는 거죠. 전혀 이상하지 않고 자연스럽습니다. 답이 그래서 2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순서 배열 문제 풀어보았습니다. 다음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19번, 20번 문제를 푸는데 가로 안에 접속사를 넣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접속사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접속사는 접속사 또는 부사 어렵지 않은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접속사, 부사, 여기서 부사는 이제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입니다. 별로 어렵지 않은 내용이에요. 1번 드디어 고대하던 것이 끝내 뭐 결국에 가서 끝에 이르러 이런 뜻인데요. 힘든 시험이 드디어 끝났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드디어 토픽 6급을 땄다. 네, 이렇게. 네. 2번 따라서 네, 앞의 내용이 뒤의 내용의 원인이나 근거, 조건 등이 될 때 쓰는 말이다.
기름값이 많이 올랐다. 따라서 배달비도 조만간 오를 것이다. 이렇게. 네. 나는 토픽 공부를 최준우 선생님과 같이 정말 열심히 했다. 따라서 토픽 6급을 딸 것이다. 네. 당연한 이야기죠. 네. 3번. 오히려 일반적인 예상이나 기대와는 전혀 다르거나 반대가 되게. 네. 언니가 잘못했는데 언니는 오히려 나에게 화를 냈다. 네. 오히려 나에게 화를 냈다. 네. 그럼 어때요? 억울하죠? 네. 네. 선생님은 남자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 때 남자친구보다는 여자친구 예를 많이 들어요. 그렇죠? 네. 선생님은 남자다 보니까 여자친구가 잘못했는데 여자친구는 오히려 나에게 화를 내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괜찮아요. 네. 다 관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4번. 그러나, 네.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이 서로 반대될 때 쓰는 말, 뭐 너무 쉬운 말이죠. 네. 그러나, 하지만, but. 네. 해외여행을 가고 싶다. 그러나 돈이 부족해서 갈 수 없다. 네. 이렇게 뭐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실제 문제를 보면서 접속사, 부사 알맞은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9번, 20번. 자, 앞에서 우리 접속사 문장 전체를 꾸며지는 부사 살펴보았죠? 19번 문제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오답률이 높을 수 있어요. 조금 이따 이 문제 풀 때 주의해서 19번 선택지를 주의해서 읽어보고 답을 골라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20번에 나와 있는 선택지를 읽어보고 글의 내용을 예상해 보도록 하죠. 네. 효과 없는 약을 먹어도 병을 치료할 수 있다. 뭐 약, 병 이런 얘기가 나왔네요. 우울증을 치료하는 방법, 약효를 믿는 것이다. 아, 긍정적인 자세, 행복, 뭐 이성적인 사람, 감성적인 사람, 뭐 우울증에 걸리기 쉽다. 아, 선택지를 읽어보니까 뭐 약, 병, 병에 걸렸으면 우리가 약을 먹고 치료하는데 뭐 우울증, 뭐 긍정적인 자세 이런 얘기가 나온 거 보니까 뭐 실제 육체의 질병보다는 뭐 마음의 병인 뭐 우울증에 관한 얘기가 아닌가 이렇게 좀 예상이 되죠. 네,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 그러면 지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시보라는 단어는 마음에 들도록 한다는 의미의 라틴어에서 유래했다. 플라시보 효과에 따르면, 네, 플라시보 효과, 플라시보 영어죠? 네, 우리는 위약 효과라고 합니다.
플라시보 효과에 따르면 약효가 없는 가짜 약을 먹어도 환자가 병이 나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실제로 병이 좋아진다는 것이다. 네. 가짜 약을 먹었는데도 난 나을 거야 라는 믿음만 있으면 실제로 병이 좋아진다는 것이네요. 플라시보 효과가 가장 빛을 발하는 질병은 마음의 병인 우울증이다. 아, 그런 의미에서 네. <clears throat> 마음만 바꾸면은 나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효과가 가장 좋은 영역은 우울증이라는 것이네요. 우울증은 자신에게 이성적 또는 감성적으로 부정적인 마음을 가질 때 비롯된다. 괄호가 있고요. 힘든 상황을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라보려는 마음을 가질 때 플라시보의 뜻처럼 마음에 들도록 한다. 플라시보의 뜻이었죠. 네. 우리의 상황들이 점점 더 좋아지고 만족스러운 결과들이 나타날 수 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때 처음에는 마음에 들지 않았던 자신의 상황이 이제 마음에 들도록 바뀐다는 것이죠. 네. 그런 만족스러운 결과들이 나타날 수 있다. 오늘 스스로에게 긍정의 힘을 선물하는 건 어떨까? 긍정의 마음을 가져보자. 이런 내용이네요. 이렇게 읽어봤으니까 주제를 한번 볼까요? 주제가 선택지 1, 2, 3, 4번 있는데 어렵지 않게 답이 보이죠? 네, 답은 3번. 긍정적인 자세를 가지면 더 행복해질 수 있다. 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1번 효과 없는 약을 먹어도 병을 치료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있긴 한데 답은 아니죠. 네. 우울증을 치료하는 방법은 약효를 믿는 것이다. 실제 어떤 우울증에 걸려서 약을 처방받아서 그 약을 먹을 때 그 약효를 믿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약과는 별개로 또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내용이 더 우선되는 거겠죠. 네. 2번도 답이 아니고 4번 이성적인 사람, 감성적인 사람 누가 더 우울증에 걸리기 쉽다, 이런 내용은 아니죠. 네. 이렇게 해서 20번의 답이 3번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19번. 네. 여러분 한번 먼저 답을 한번 체크해 보셨죠? 다 미리 풀어 보셨으니까, 네. 미리 풀어 보신 학생 중에서 혹시 답을 3번 하신 학생 있죠? 네. 정답이라고 생각하죠? 네. 아쉽게도 정답이 아닙니다. 네. 또, 그러니까 4번 선택한 학생, 그러나, 역시 답은 그러나야. 맞아요. 그러나 선택한 학생 있죠? 그러나도 답이 아닙니다. 네.
자, 어떤 학생 따라서라고 따라서를 선택한 학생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나는 답이 아닐 것 같은데, 그럼 답인가? 답인가? 아, 답인가 하는 그 생각이 맞습니다. 네. 19번 생각보다 오답률이 높을 수 있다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네. 요거를 그냥 주의 깊게 읽지 않으면 답이 오히려나 그러나가 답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문장 전체 흐름을 잘 살펴보면 앞에서 플라시보의 <clears throat> 의미를 말해주고 플라시보의 의미를 좀 뒤에서 또 구체적으로 가짜 약을 먹어도 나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실제로 병이 좋아지는 것이다. 근데 가장 좋은 영역이, 이것이 적용되는 가장 좋은 영역이 우울증인데, 우울증은 자신이 마음적으로, 이성적, 감성적으로 부정적인 마음을 가질 때 비롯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마음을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면 된다. 플라시보라는 뜻이 그거예요. 부정적인 마음이 들 때 바꾸면 된다. 그래서 부정적인 마음을 가질 때 비롯된다. 따라서 이때 힘든 상황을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라보려는 마음을 가질 때 플라시보의 뜻처럼 자연스럽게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문맥적으로 연결이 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그러나로 답을 한 사람도 있겠지만 여기서 가장 정확한 답은 따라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9번, 20번 문제 풀어보았습니다.